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성과가 뭐가 있어요?
네, 네, 네.
예를 들어본다고 했잖아요. 수출 지원 효과가 좀 있어요? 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역할을 많이 합니까?
네, 해외 본사가 네 개가 있고 지사가 열여덟 개가 있는데요. 지금 이백여덟 개 나라에 한국 식품이 수출되고 있습니다.
뭐 개별 기업들이 열심히 하고 하고 있겠죠, 본질적으로.
네,
근데 예, 공사가 나서서 어, 독자적으로 충분히 새로운 시장이나 새로운 품목이나 이런 걸 개발하고 확대하고 있, 있냐.
그렇습니다.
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성과가 뭐가 있어요?
네, 네.
예를 들어본다고 했잖아요.
성과, 예, 제일 많은 것이 이제 라면인데요.
성과에. 라면이야, 그 저 기업들이 하는 거지 무슨.
아니, 그러나 이제 그 라면을 홍보해서 선전하는 것은 그 지역에 우리 교민들이 있습니다. 이 교민들을 만나서 우리의 식품을 먼저 선전해주고 거기서 이제 그 나라에서 그것이 확대가 되면은 더 많은 기업들에게 이제 장려가 되고 있죠.
음. 네. 라면이 대표적인 예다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